시골집 무료로 가장 빠르게 파는 법 http://집파고.com. 시골집 매매가 어려우신가요? 신바람 집파고에 매물 등록만 하시면 유튜브를 통해서 무료 홍보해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바람 집파고 매물 등록 방법 알려드릴게요. 상단 점선 표시가 있는 곳에 있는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회원가입을 아직 안 하셨다면 회원가입을 먼저 부탁드립니다. 로그인 하시게 되면 상단 위에 매물관리가 생성됩니다. 하단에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세요. 매물 등록 화면이 표시됩니다. 올리고자 하는 매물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사진까지 입력하시고 나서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